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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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를 껴안고 가만히 귀 대어보면 나무 속에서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린다.
행주치마 입은 채로 어느 날 어스름이 짙게 깔린 골목까지 나와
보승아, 밥 먹으러.
하고 소리치던 그리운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린다. 오빠야, 우리 어릴 때 엄마 난닝구 기억하나?
와! 그라모, 니도 기억하는가 배?
응.
좀에만 있어봐라. 내 버뜩 땡겨올게.
엄마! 난닝구 다 떨어졌다. 한 개 사라.
아, 속에다 입는데 멋이 보인다. 아, 옷 입으면 안 보인다니까.
바지, 잠깐.
곧 떨어진 걸 그대로 입는다.
바지, 바지.
이리 보자 마. 아이고 이거 고마 마셔 봐라 이거 봐라. 아, 뭐 구멍이 쫓겨나다 하더만. 어, 대수기도 들어가게 생겼다 카이. 어, 그 이상만 그러마.
이리 내란 말이요. 아, 이 양반이 어째서 이런다요. 그러고 찢어불면 걸레도 안 된다께라. 이리 내란 말이요.
아버지는 그걸 보고 런닝구를 쭉쭉 쬐다.
에이.
어쩌스다이. 두 번은 더 입을 수 있는데 어미 아까운 거.
내려봐봐. 하나 사줄구만 하나 사줄구만. 아이고 아이고만.
진짜로 예.
가자 따라오이라.
오빠야! 빨리 온다 카더만은 어디서 놀고 있나? 오빠야 어디 갔노? 빨리 온나 좀.
시간이 지나도 지워지지 않는 우리 엄마.
늘 궁금했던 우리 엄마는 어떻게 아버지를 만났을까?
내가 옛날에 들었다 아이가. 또 한 번 들어보고 싶네. 어머니, 이왕에 잠도 달아나 삐고 어머니 사랑 얘기 좀 해줘와요.
와. 으따 싱겁기는. 아, 먼저 번에 다 이야기 안 했냐? 진짜되게 사랑은 편해란게.
그거는 벌써 시로 다 써먹어요. 그러고 그거는 내리사랑 아닙니까? 내가 듣고 싶은 거는 어머니 연애 얘기 아닙니까?
으따, 나가 연애를 해봤다냐. 우리 때는 모두 중내 결혼이었지. 맞지라? 내 말이 맞지라? 예. 엄마야, 대답 안 하신 저 선생님은 신식으로다가 연애했는 맞소이.
왔다? 우리 엄니가 모르는 게 어디 건디?
나가 뭘 안다냐? 우리 때는 결혼하고 연애라는 걸 해봤어야.
엄마, 어머니 바람 피웠어요?
어, 미친놈. 나가 저렇고는 멋점은 누가 보이 놔두고 똑바로 뛰었다냐. 저 배 나온 거 보이지야? 저것이 부의 상징이야. 음에, 나가 맹금글씨지. 빨리 써. 음에, 오징어. 저 배 보고 얼마나 많은 여자들이 껄떡댔는 거 아냐? 하나님은 말이야. 네가 보이 하나 간수하기도 허벌나게 탐었어야.
그럼 아버지랑 연애했어요?
그라제 결혼하고 사랑이 싹 터버렸지. 어, 그러고 임신시켜 놓고는 이때 불었은 게 독수 공방에 얼마나 그립든지. 아, 휴가 나오기만 손꼽아 기다렸어야. 그것도 안 돼. 나가 그때 알아버렸어.
뭐를요?
사랑을 하면야 가심팍에 짐승이 막 돌아다니고, 아, 귀에서 귀뚜라미 소리도 들리고 그러던 게 귀가 제일로 먼저 삐겁게 달아오르는디, 아, 그거는 말이야.
귀뜰 귀뜰.
귀에서 귀뚜라미 보일라가 팡, 팡 돌아가서 그런 것이지. 아, 그때는 이 생 쏠가지 뗄 땐디 그 보일러 회사는 어떻게 그 이름을 알았는가 몰라. 쩔쩔 끓는 부들방에서 사랑 나누라고 보일러 이름을 그렇게 지었는갑다. 음이, 나 똑똑하지라. 나가 기업 비밀도 다 알아본 사람이여. 나가. 엄마 쓸데없이 씨부리다 본게 어이구야 나 이리 밝아불었네. 아가, 너도 얼른 가서 눈초가 붙여라. 잉?
예, 어머니도 눈 한손 붙이시오.
알았다.
에라이, 자식 아무 소용없는 것이여. 실컷 지 밑구녕 닦아놓으면 아, 지 마누라나 상전이제 우들은 뒷전이여.
늘상 그렇게 말하면서도 동구박 지나는 우체부에게
아따, 나 좀 보시란께라. 아, 서울서는 핀지가 없다요? 아, 진짜로 없을까라.
물어보고 또 물어보던 우리 어머니. 어쩌다 일 년에 한두 번 형과 형수가 내려올라 치면 어머닌 아픈 허린 뒷전이고 치마에 바람 소리가 났다.
아가, 이것은 네 성이 자다가도 뻘떡 일어나서 먹었던 것인디 한번 먹어봐라.
알았어요, 엄마. 이러다 신경통 또 도지겠네. 형 가고 나면 자리에 눕는 건 뻔한 일. 내가 아무리 말려도.
나 몸은 나가 더 잘한디 앞으로도 십 년은 끄떡 없을 것인게 걱정하들 말거라.
알았어요, 엄마. 들어가세요.
알았다.
아버지는 맨손으로 들어오는 때가 없었다. 유독 많은 눈이 이 들판을 덮어도 아버진 눈속을 헤쳐 땅에 박혀있는 농약병, 땔나무, 하다못해 지푸라기 하나라도 주워들고 오셨다. 그렇게 알뜰히 가난을 모으고 모아.
<laughs> 자식들한테는 물려주지 말아야지. 내 너희들 앞길만은 반듯하게 닦아놓아야지 했건만 당신 먼저 먼 길을 떠나는구려.
시신이야 썩지 않아 다행이지만 꽁꽁한 이 땅에 어디 삽이나 제대로 들어갈까. 너희 엄마 살아생전 고생 못 면하더니 죽어서도 여전히 추운 겨울이구나.
얼음장 같은 요령소리 뒤따라가며 요령소리보다 더 큰 헛기침 내뱉으며 아버지 돌아서서 평생 없던 눈물 보이신다.
참 고생 많았소. 편히 쉬시게나. 곱고 희던 그 손으로 넥타이를 매어주던 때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막내 아들 대학 시험 뜬 눈으로 지내던 밤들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큰딸아이 결혼식 날 흘리던 눈물 방울이 이제는 모두 말라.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
배부르다 생각 없다. 식구들 다 먹이고 굶어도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썩여도 전혀 끄덕없는 외할머니 보고 싶다. 외할머니 보고 싶다.
미명에 출근하고 늦은 밤 퇴근해도 지치고 힘들 때 쓰디쓴 소주 한 잔으로 외로움을 달래도
한밤중 자다 깨어 방구석에서 한없이 소리 죽여 울던 엄마와
처진 어깨를 감추며 쓸쓸히 뒷모습을 보이던 아버지를 본 후론
아, 아버지는
엄마는 그러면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어디 아늑한 추억들이 안개 깔리듯
말을 하지 않아도 가슴으로 사는 곳은 없을까.
녹슬고 곱고 상처받은 가슴들을 서로 따스하게 감싸주는 그런 사랑이
부족하면 채우려 애를 쓰고 그윽한 눈빛으로 조용히 지켜보는 것이
부모님의 큰 사랑임을 알았다.
가족의 큰 사랑임을 이제야 알았다.
아버지!
어머니!
사랑합니다!